이제 목성 별자리. 목성. 우리 목성은요, 포춘의 별이에요. 행운의 별. <laughs> 그런데 행운의 별자리가요, 두 개가 있어요. 아, 행운의 별이. 행운의 별이 두 개. 뭐가 있냐? 금성하고요, 목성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를 더 추가하면 태양이에요. 태양까지. 근데 목성의 별자리는요, 아까 제가 화성까지가 순수한 개인적인 거라 그랬죠. 그런데 목성은요, 완전히 개인적인 게 아니에요. 이거는 뭐냐면 목성에 우리 목성이 한 바퀴 삥 돌고 그리고 한 사인이 바뀌는 데가 약 1년이 걸려요. 1년이 걸리기 때문에 같은 나이는 별자리가 같아요. 같거나 아니면 비슷해요. 하나 정도밖에 차이 안 나요. 왜냐면 이제 바뀌는 지점에 있으면. 왜 그러냐면 1년에 한 사인 정도 바뀌어요. 한 사인 정도. 그러면 이 목성하고 우리가 같이 짝꿍인 게 뭐냐면 아까 그 금성하고 화성하고 짝꿍이거든요. 금성, 화성이 같이 움직여요. 그리고 목성과 토성이 짝꿍이에요. 목성, 토성. 오늘부터 공부할 목성과 토성이 이 사람을 성장하고 열매를 맺게 해주는 별자리가 목성하고 토성이라는 별자리예요. 그래서 내 목성과 토성이 어떻게 들어가 있냐, 내가 어느 부분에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은 꾸준히 믿고 그리고 성취할 수 있는지, 그거를 여기서 봐요. 그래서 목성 별자리도 중요하죠. 그러면 목성 별자리, 이제 포춘별 두 개 중에 금성이라는 별자리는 가치관, 돈을 보는 거예요. 돈. 그러니까 내가 우리 그때 금성 할 때 그랬죠. 나의 그 돈을 보는 거니까 내 지갑 칼라를 그걸로 해라. 순수하게 개인적인 돈 이런 걸 봐요. 그런데 목성은 뭐냐면 내가 어느 분야에서 성장하고 발전하는지 그거를 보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목성의 키워드를 보면 확장과 진리와 진보에 대한 믿음을 추구하는 기능이에요. 믿음. 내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니까 신념이 생기면서 거기에서 꾸준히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내가 꾸준히 가겠어요? 여기에서 오셨는데 아, 저 선생님을 믿어야 돼 말아야 돼. <laughs> 그럼 안 오지.
근데 맞아. 저 선생님 믿고 가면 돼. 믿음이 있으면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어느 분야에서 믿음을 가지고 성장 발전할 수 있는지를 목성의 별자리를 보면 돼요. 목성. 나의 목성 별자리를 봐라. 그러면 여기가 키워드가 뭐예요? 목성의 키워드가 삶의 믿음을 주고 신념을 주고 확장하고 성장하고 나의 이상, 진리, 낙천성, 낙천적이고요. 성공, 성공도 여기서 보여줘요. 그리고요, 해외여행과 나의 이 가까운 거리가 아니야. 나의 멀리 있는 곳이에요. 멀리 있는 곳. 그 다음에 종교성, 낯선 것에 대한 믿음, 모험심. 모험심이 여기 있어. 내가 뭔가를 성공하고 확장을 하려면 모험심이 있어야만이 가요. 근데 모험심이 없어. 이 목성이라는 별자리가 모험심이 없는 별자리의 옷을 입었어. 이 사람들은요, 늘리려고 안 해요. 확장하려고 안 해요. 아, 그냥 있는 거 가지고 살아. 이래. 근데 너무너무 잘 들어가 있는 별자리. 여기 사수자리 있으세요? 목성 사수. <laughs> 목성 사수. 자기 옷을 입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목성이 사수 자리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요, 잘 벌려. 모험심이 가득한 거야. 목성 사수예요? 선생님은 내가 봤을 때 정말 여기 오시기 너무 잘했어. <laughs> 모험심 가득해야 되는데 이 선생님 지금 모험심이 없으니까 모험심을 불러 일으켜줘야 돼.
두 분 다 사수.
사수, 아니 이 선생님은 태양이 사수고 이 선생님 목성 사수래.
태양이 사수. 이거 사수 아니야?
목성 사수 맞네. <laughs> 뭐야 선생님. <laughs> 저기 저 선생님이 여기 추천했죠. 감사하다고 생각해야 돼. 맛있는 거 사드려야 돼.
오늘 점심 사세요.
아, 그래?
<laughs>
<laughs> 어머, 잘. 왜냐면 요게 있잖아요. 목성이 사수 자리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요, 자기가 모험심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벌리기 잘해요. 벌리기를 잘하는데 이 선생님처럼 안 한다. 문제가 있는 거지. 이제는 나의 기본적인 성향이 밖으로 표출이 돼야 돼요. 표출이 돼야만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건강해져요. 건강해져. 이렇게. 그럼 목성 사수 굉장히 벌리기 잘하겠죠. 잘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버금가는 이 목성이라는 별자리가 어떤 별자리냐? 구루의 별자리예요. 사수. 스승의 별이에요. 스승의 별이기 때문에 물고기 자리도 좋은 거예요.
종교성으로 내가 누군가를 이끌어주는 거예요. 종교적으로. 그래서 물고기 자리도 잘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게자리. 게자리도 잘 들었어요. 목성 게자리 있으세요? 엄마 같은 마음으로 이 가족을 돌보고 내가 사람들을 이끌어주는 거예요. 성장하고 발전하게 해주는 거예요. 사람들을. 이 게자리. 게자리 잘 들어온 거예요. 좋죠? 이렇게 이 별자리들은 성장 발전하는데 같이 갈 수 있는 분들. 그런데 요거의 반대편 별자리들이에요. 요 별자리들. 쌍둥이 자리 있으세요? 쌍둥이. 목성은 멀리 보고 멀리 가고자 하는데 쌍둥이 자리는 내 앞에만 봐. 그러니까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처녀 자리. 분석하지 말아야 되는데 선생님 분석하고 있어. 생각이 많아. 그래서 성장하고 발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분석하고 따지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염소자리 있으세요? 염소자리. 염소자리. 목성이 원래 염소자리 들어가면 <laughs> 여기 전통적인 거잖아. 이 염소자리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벌리려고 안 해요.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 아니, 여기 핑크로 되어 있는데 이거 빨간색을, 빨간색 <laughs> 레드 카드 준 거예요. 성장하고 발전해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가 있어. 그래서 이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노란색이어서 안 좋다가 아니고 노란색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쌍둥이 자리 같은 곳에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으니까 요것을 하면 돼요. 목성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수자리에 옷을 입으면 좋은데 여기에 계신 선생님 중에 한 분만 사수자리잖아. 그럼 우리가 그러면 뭐야, 우리는 전부 다 성장하고 발전할 수 없어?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내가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곳이 어느 영역인지 그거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게 목성이라는 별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에 목성, 여기를 잘 목성의 별자리에 들어가 있는 곳에서 내가 확장을 시켜라. 확장시키면 내가 성장할 수 있어요. 이렇게 천칭이에요. 이렇게 이제 여기 조금 쉬었다가 목성 양자리.